날마다 쓰는 나의 신앙일기 TV 데일리 큐티 나무의 향기입니다. 오늘은 요한복음 7장 25절부터 30절을 묵상하겠습니다. 예루살렘 사람 중에서 어떤 사람이 말하되 이는 그들이 죽이고자 하는 그 사람이 아니냐. 보라, 드러나게 말하되 그들이 아무 말도 하지 아니하는도다. 당국자들은 이 사람을 참으로 그리스도인 줄 알았는가? 그러나 우리는 이 사람이 어디서 왔는지 아노라. 그리스도께서 오실 때는 어디서 오는지 아는 자가 없으리라 하는지라. 예수께서 성전에서 가르치시며 외쳐 이르시되 너희가 나를 알고 내가 어디서 온 것도 알거니와 내가 스스로 온 것이 아니니라. 나를 보내신 이는 참되시니 너희는 그를 알지 못하나 나는 아노니 이는 내가 그에게서 났고 그가 나를 보내셨음이라 하시니 그들이 예수를 잡고자 하나 손을 대는 자가 없으니 이는 그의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음이로라. 예루살렘 사람들은 예수님을 믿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유대인 당국자들이 예수님을 죽이려고 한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세상의 가치관과 가르침을 따르지 않는 분이었습니다. 그들의 원리대로 하지 않는 분이었습니다. 돈이나 지위, 권세로 유혹할 수 없는 분이었습니다. 예수님의 가르침은 그들과 달랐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께로부터 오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마음을 그대로 사람들에게 전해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사랑하십니다. 율법은 하나님이 얼마나 거룩한지 보여주며 사람은 율법을 다 지킬 수 없지만 하나님은 완전하신 분이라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율법은 거룩하신 하나님이 사람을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그 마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람이 율법을 지켜 의롭게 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유대인들과 바리새인들은 율법을 지켜 의롭게 되라고 가르쳤습니다. 그들도 율법으로 완전하게 될 수 없기에 사람들 앞에서 외식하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그것을 아시기 때문에 외식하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23장 25절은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잔과 대접의 겉은 깨끗이 하되 그 안에는 탐욕과 방탕으로 가득하게 하는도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바리새인들의 외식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처럼 외식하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이 가르치시는 것이 그들과 다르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이 세상의 가치관과 가르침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가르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지으실 때 하나님을 대신하도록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드셨습니다. 그러므로 사람이 하나님처럼 지혜와 지식을 가지고 이 세상을 다스리는 것은 하나님을 대신하도록 만들어졌기 때문입니다. 사람이 하나님을 대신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며 하나님을 위해 살아야 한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람이 하나님을 떠나 자기가 하나님이 되어 모든 것을 자기 중심적으로 판단하고 주장하게 되었습니다. 바리새인들과 당국자들도 예외가 아니었습니다. 그들도 하나님을 떠나 자기 중심적으로 모든 것을 이해하고 그렇게 가르쳤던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드신 목적을 알고 계셨습니다. 그러므로 사람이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그 방향과 그 길을 정확히 알려주신 것입니다. 그것은 바리새인이나 서기관들이 가르치는 것과 달랐습니다. 세상의 가치관과 가르침은 하나님 나라의 것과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예수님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렇게 해야 사람들이 생명을 얻을 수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이 하나님의 마음을 사람들에게 알려주시려고 이 세상에 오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자기 생각이나 자기의 뜻을 사람들에게 가르쳐 주시는 것이 아니라 자기를 보내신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 주시는 것입니다. 예루살렘 사람들은 예수님이 나사렛 목수의 아들이라고 알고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리스도가 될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그리스도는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분이기 때문에 그분이 어디서 오시는지 알 수 없다고 말한 것입니다. 이 생각과 이 조건에 맞추면 예수님은 그리스도가 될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하나님께서 한 아들을 보내주신다는 말씀을 잊고 있었습니다. 이사야 9장 6절은 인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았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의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한 아기를 주실 것이고 한 아들이 나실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 보내시는 한 아기이며 이 세상에 한 아들로 오셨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이름은 기묘자, 모사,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고 불리실 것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보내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예루살렘 사람들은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알지 못하고 나사렛에서 태어난 목수의 아들로 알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너희가 나를 안다고 말하지만 사실 예수님을 보내신 하나님을 알지 못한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세상에 한 아기로 한 아들로 태어나셨지만 예수님을 이 세상에 보내신 분은 하나님이시고 그 하나님을 안다면 예수님을 알고 믿을 수 있을 것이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하지만 예루살렘 사람들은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다고 말하면서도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을 알지 못했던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자 예루살렘 사람들은 예수님을 잡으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아직은 예수님이 사람들에게 잡혀 죽을 때가 아니었기 때문에 사람들이 예수님께 손을 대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이 이 세상에서 하나님을 나타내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사람들의 죄를 위한 제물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계획을 가지셨습니다. 그렇게 하면 하나님의 마음을 사람들에게 나타내고 사람들을 용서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사람들이 알 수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사랑하십니다. 예수님은 사람들에게 그것을 알려주시려고 오셨습니다. 사람들을 심판하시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해 이 세상에 오셨습니다. 사람들의 죄 때문에 사람들을 벌하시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의 죄를 용서하고 하나님 앞에 의롭게 서게 하려고 이 세상에 오셨습니다. 오늘의 적용 질문을 보겠습니다. 예루살렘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지 못한 이유는 무엇입니까? 예루살렘 사람들은 예수님을 나사렛 목수의 아들로 알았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마음을 알지 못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람들을 용서하시고 영원한 생명을 주시고 싶어 하십니다. 예수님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이 마음을 전하러 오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오늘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예수님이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분이라는 것을 알고 믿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